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오늘 자가격리 2일차인데요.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는 사실 이곳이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이라서 아무것도 없는 집이었어요. 그래서 별 기대는 사실 안 했거든요. 그리고 어머니한테 제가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좀 부탁을 했어요. 여기에 이 원룸에 있었던 것은요, 화장실하고요, 싱크대, 가스레인지, 그리고 드럼 세탁기, 냉장고가 딱 그거밖에 없었어요. 다른 식기나 이런 재료도 없었거든요. 오늘 지금 새벽 6시고요. 저는 아침 6시에 이제 다이어트 때문에 간단하게 밥을 먹는데 스크램블 에그를 해 먹으려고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어머니한테 너무 감동을 한 거예요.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 왜 그런지. 우선 냉장고를 열었는데 이거 감동이, 우선 안에 체리 토마토 하고요. 그리고 달걀 한 판하고, 이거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야채 샐러드에 오이, 포도, 그리고 두부. 제가 두부하고 유부초밥하고 섞어가지고 다이어트 유부초밥을 먹거든요. 그리고 어머니가 이거는 직접 담가주신 김치예요. 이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. 저 온다고 김치를 한 통을 이걸 담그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제 것만 담근 건 아니겠죠. 이제 집에 있는 것도 다 담그셨을 텐데 얼마나 힘드셨겠어요. 이거는 어머니가 직접 썰어 놓은 파입니다. 제가 이것 때문에 오늘 아침에 스크램블 에그를 해 먹었어요. 고추장도 있고요. 고추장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멸치 볶음을 좋아하거든요. 멸치 볶음도 있어요. 이거는 아마 된장일 것 같아요. 진짜 어머니 감사합니다. 이 안에는 또 파프리카 엄청 비싸잖아요. 파프리카에 마늘에 그리고 사과에 이거는 깐 마늘입니다. 저는 이게 단 줄 알았어요. 우유도 있죠? 저는 이게 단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지금.
여기 보시면은 주방세제 이런 거 다 사오신 거예요. 이거 bubble wash는 여자친구가 준 거고, 보면은 이거는 이제 그 mosquito나 그런 거 잡을 때 쓰는 거, 모기. 그리고 이거를 일일이 다 나누셨어요. 이건 소금, 이건 고춧가루, 설탕, 이거는 그 sesame, 뭐라 하죠? Sesame를? Sesame seed를 뭐라 하죠? 깨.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. 소금도 가는 소금, 굵은 소금 따로 해가지고 소금도 두 종류, 세 종류나 있어요. 이건 이제 beef stock. 그 식기류도 보시면 식기류도 다 있고요. 아, 어머니 여기가 대박이에요. 보이시나요? 제 티슈 위에는 이제 seaweed paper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간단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. 제가 굶어 죽을까봐. 여기도 바나나랑 그릇 보이세요? 그릇? 그릇에 이것도 이제 커플 세트으로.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이 밑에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? 도마랑 트레이랑 저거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야채 샐러드 drainer예요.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. 야채 샐러드 drainer. 진짜. 아, 진짜 여기 마음이 이게 찡해져요. 조금 엄마한테 죄송한 이 생각도 들고, 또 자식이니까 또 이렇게 어머니가 해주시고 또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라는 마음이 이렇게 막 가슴에 막 이렇게 막 뜨겁게 막 올라와요. 그래서 아침 새벽부터 스크램블 에그 만들다 말고 <laughs> 이렇게 브이로그 찍네요. 어머니 감사합니다.